その日、人類は思い出した。
시조 유미르가 설계하고 에렌이 실행한 일을 아르민이 들려주는 이야기, 진격의 거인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奴らに支配されていた恐怖を、鳥かごの中に囚われていた屈辱を。
처음 봐서는 절대 알아볼 수 없는 주요 인물들이 초반부터 등장합니다. 십이 대 단장이자 훈련병 교관 키스 샤디스, 한지도 보입니다. 얘가 모제스라고 하더라고요. 십삼 대 단장이 될 엘빈이죠. 모제스가 이 거인의 뒷목을 노립니다. 그런데 팔만 남아서 복귀하죠. 시조의 힘을 얻은 에렌이 어린 자신에게 기억을 흘려보낸 것으로 추정되는 장면입니다.
なんかすっげえ長い夢を見てた気がするんだけど、なんだったっけ、思い出せねえな。
그리고 이 장면은 마지막 좌표에서 에렌과 미카사의 상황이 바뀌어서 비슷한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エレン、どうして泣いてるの？
벽천지를 아무도 상대해주지 않는 시절의 닉사제.
何人たりとも壁を汚してはならない。
처음 오프닝 때 나온 조사를 마치고 돌아온 조사병단. 처음 봤을 때는 오프닝 전투도 그렇고 이때도 엘빈이 나왔었는지조차 인지를 못합니다.
ミカサ、もういいだろ。
미카사에게 에렌이 내동댕이 쳐지는 장면. 만화적 연출이라 생각했지만 나중에 알고 보면 사실 미카사가 정말 이만큼 셌던 거였죠.
エレンを説得して。
사기에서 소름이 돋을 수밖에 없는 장면입니다.
カル ラ、人間の探求心とは誰かに言わ れ て抑えられ るものではないよ。
이때 지크와 에렌이 미래에서 이 과거의 기억을 보고 있고 그리샤는 미래의 기억을 통해 미래에서 지금 현재를 보고 있는 에렌을 보게 됩니다.
エレン、帰っ たらずっと秘密に していた 地下室を見せてやる。
일 기 일 화에서는 열쇠를 클로즈업 하는데 사 기에서는 이때 에렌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죠.
本当に。いってらっしゃい。
처음부터 거인화 시 번개가 치는 연출이 있었습니다. 이때 초대형 거인이 벽을 움켜쥐며 남은 흔적의 디테일은 월마리와 탈환작전 때 확인할 수 있었죠.
やつだ、
사 기 이쿨 마지막 화에서 상황이 뒤바뀐 마레병사들이 에렌의 진격의 거인을 보며 말할 때와 같은 구도.
巨人だ。
아르민을 괴롭히던 삼인방의 최후죠. 처음 거인을 마주하고 쫄아버리는 한네스와 충격적인 비주얼로 등장한 에렌 엄먹거 다이나 프리츠. 눈물 버튼입니다. 작중 유일하게 곧바로 입에 넣어 씹지 않고 사망시킨 후 먹습니다. 무지성 거인이 이미 사망한 사람은 먹지 않는 것을 볼 때 엄마를 먹는 과정도 에렌이 조종한 것으로 보이네요.
その日、人類は思い出した。奴らに支配されていた恐怖を。